그렇지, 뛰어! 신나게 뛰어! 출발, 강희도. 잡고 쳐. 한 발로 말고 양발 해야지, 강희 줘봐. 선생님 안 들어서 집중 안 했지. 그렇지, 쳐, 길게 쳐! 길게 쳐! 잡어. 길게 쳐! 어, 잘한다. 어. 또. 길게 쳐! 아, 선생님 찍고 있다. 어. 잡고 쳐줘. Stop! Go! Stop! Go! 더 길게 쳐. 상대방 따돌려야지. 그렇지. 따라가면 쳐. 그렇지. 자, 발등 드리블. 파란색에서는 이제 양발. 출발. 어, 좋아, 강희. 아, 우리 신입. 자, 가운데로, 가운데로. 최대한 가운데로 올라오게. 시현이! 대신 손 쓰지 말고 발로만 해. 발로만 하자, 우리. 양발, 시현이. 좋아. 좋아, 백서 슛! 골. 구이. 지금 첫 번째 관문 잘 통과했어. 자, 다 잘한 것 같아. 자, 그래서 선생님이, 자, 미라클 화이팅 하면 한번 화이팅 하자. 미라클 화이팅!